할렐루야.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는 어떠셨습니까? 우리는 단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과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충만히 은혜 받고 그 힘으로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에스더서의 마지막 부분인 구 장 이십구 절에서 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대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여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스더의 대단원이 막을 내립니다. 어제 말씀에서 모르드개가 먼저 모든 유다인들에게 부림절을 지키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모르드개는 왕 다음으로 높은 지위의 고위 관료였으니까 사실 이 편지 하나만으로도 부림을 지키기에는 충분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보면 왕후 에스더가 이를 다시 한번 확정하는 두 번째 편지를 보내는 것이죠. 특히 이십구 절에 보면 좀 눈에 띄는 단어들이 있는데요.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전권을 갖고 글을 썼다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또 이 편지 내용을 굳게 지키라고 강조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특별히 이제 글을 쓰다라는 이 쓰다라는 히브리 단어가 카타브인데요. 이를요, 삼 인칭 단수 여성형으로 사용했습니다. 그 말은 그녀가 썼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두 번째 편지를 쓴 주체가 모르드개라기보다는 에스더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것이에요. 따라서 에스더가 전권을 갖고 부림을 굳게 지키라고 유다인들에게 확정적인 메일을 다시 한번 보낸 것입니다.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왕후라는 자리가 어떤 이 나이를 아 죄송합니다. 예, 이 나라 일을 함에 있어서 아, 자꾸 <laughs> 죄송합니다, 성도님들. 이게 잘 되기를 네 그렇습니다. 네, 다시 하겠습니다. 어, 왕후라는 자리가 나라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전권을 가질 수 있는 자리인가라는 것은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권위에 있어서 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책임감이요 주인의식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에스더는요, 이 모든 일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삼 일간 금식하며 기도할 것을 명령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또한 그녀는요, 자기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부름받지 않은 상태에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두 번의 잔치를 준비하고 때를 기다려서 하만의 간계를 밝히 드러내어서 역전의 발판을 만든 자였습니다. 또한 수산성에서 이 악한 세력들을 하루 더 진멸하도록 연장하였고요. 하만의 열 아들들을 나무에 매단 것도 그녀였습니다. 그래서 부림의 반전의 역사는 에스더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참 이 에스더는 이 용모도 아름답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참 천상 아름다운 참 현명한 여인이었어요. 이러한 여인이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고 당찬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 비밀을 에스더서의 핵심 구절이었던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그녀의 고백에서 찾고 싶습니다. 에스더는 민족이 직면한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목숨을 건 결심을 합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을 이 악한 하만의 궤계에서 건지는 것임을 확신하고 그것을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본인이 이 일을 위해 부름받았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이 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요, 겟세마네의 예수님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도 인류 구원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겟세마네에서 완전히 거셨죠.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오죽하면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했다고 기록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결단 때문에 우리 모든 인류는 하나님과 다시금 화평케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배수의 진을 친다라는 표현을 하죠. 이것은 물을 내 뒤에다가 위치시킨 상태에서 내가 진을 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더 이상 후퇴하지 않겠다는 최후의 의지의 표현입니다. 차라리 후퇴하느니 죽음을 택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같이 우리도 때로는 인생 여정 가운데, 신앙 여정 가운데 목숨을 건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오기도 합니다. 악한 자의 공격이 이 일곱 길로 우리에게 한꺼번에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해석이 안 되는 일들이 겹겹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만도 그랬습니다. 아, 모르드개와 생긴 개인적인 감정의 골 때문에 전 유대인을 죽인다니요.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가끔씩 우리 삶 속에서도 일어납니다. 바로 그때 에스더를 기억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앞에 닥친 위기가 이 악에서 온 것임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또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에스더처럼 목숨 걸고 영적 배수의 진을 쳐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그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단호한 신앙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 직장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 민족을 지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더의 힘이었습니다. 그녀가 단지 왕후였기 때문에 전권을 갖고 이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삼십 절에 보니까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썼다라고 나옵니다. 어제 말씀에서 모르드개의 편지에서도요, 그는 서로 음식을 나누고 가난한 자에게 선물을 주라라고 편지를 썼었죠. 오늘 에스더서의 두 번째 편지에서도요, 화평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에게 어떤 큰 기쁨의 선물을 주시면 공동체는 이 기쁨을 모두 함께 누려야 합니다. 그러려면 공동체에 있는 약자들을 챙겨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우리 함께 다 누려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당장 먹을 것이 없다면 그 사람들이 진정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약자들을 케어할 그런 책임을 그 주변에 있는 형편이 좀 나은 이웃들에게 맡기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보호해주고 조금 여유 있는 자가 조금 여유롭지 못한 자들을 섬겨서 공동체 모두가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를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구제하는 손길을 다시금 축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러한 너그러운 마음, 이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귀한 마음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에는 어떤 사람도 슬퍼하거나 굶은 자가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를 공동체가 잘 보살피고 도와주는 것, 바로 화평을 추구하는 자들의 삶이고 부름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에스더서의 마지막 장인 십 장으로 넘어갑니다. 십 장은 총 세 절밖에 없는데요. 아, 먼저 이 일 절에서는 페르시아가 얼마나 위대한 제국이었는지를 나타내고요. 또 그리고 그 위대한 나라에서 유다인이었던 모르드개가 이인자까지 오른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르드개는 유대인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가 마지막 절에 나옵니다. 그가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고 종족의 안위를 챙겼기 때문이라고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모르드개는 권좌에 오른 후에도 항상 유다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고요. 또 동족들의 안위를 챙겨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 말씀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아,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페르시아 제국의 핵심 자리에 세워줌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대신해서 종살이하는 유다 백성들을 지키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잘 보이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잘 들리지 않을 때라도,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조차 우리 귀에 전혀 들리지 않을 때라도 우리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강한 바위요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새끼를 안아 나르듯이 이스라엘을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구출해 주시고 반대로 그들을 해하는 그런 악한 세력들을 엄한 주의 사자의 심판과 같이 공의롭게 심판하심으로써 기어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성도님들 중에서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성도님들의 대적들이 연합해서 성도님들을 죽이려고 달려오는 것을 경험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평소 같으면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갔을 일들이 이상하게 꼬여서 점점 점점 커지고 도저히 걷잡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시진 않으셨는지, 미워하고 그래서 내 삶이 굉장한 위기 가운데로 몰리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이때 누구를 의지하시겠습니까? 에스더처럼 우리의 영원한 산성이신 하나님을 붙잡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은 삽니다. 아무리 폭풍우가 커도 주의 강한 손이 그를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약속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붙잡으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반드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에스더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 이 말씀 믿으시고 에스더와 같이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우리 삶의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그러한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에스더서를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우리가 때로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뜻하지 않은 인생의 위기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전혀 들리지 않아 저희가 더 불안해하고 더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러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우리의 산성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이 페르시아의 하만의 궤계 가운데 이스라엘을 지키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동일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역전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자들 되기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되기로 결단하고 나아가오니 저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저희가 결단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여라도 우리 가운데 이러한 결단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 성령님 그들 마음을 위로하시고 강하게 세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러한 위기를 하나님의 믿음으로 그 정면으로 뚫고 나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주신 말씀 에스더서 전체를 한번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결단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만 붙잡겠습니다. 결단하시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 교회의 비전, 말씀 공동체, 제자 공동체, 미션의 공동체 기억하면서 우리 에이케이피씨가 정말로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고 이 공동체 가운데 주님 닮아가는 제자들이 계속해서 세워지며 또한 이 마지막 때 열방 가운데 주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그러한 선교적 교회로 교회가 굳건히 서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주변에 건강 문제로, 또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의 문제로, 또 재정적으로 어려움 겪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다면 우리가 화평을 이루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실제적으로 함께 삶을 나누고 중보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러한 화평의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 기억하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 내어놓고 각자 열심으로 전심으로 기도하고 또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